예배에서 중요한 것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아주 중요합니다. 여러분, 아브라함 당시에 아브라함 당시에 이 갈대아 우르가 바벨론이에요. 갈대아 우르는 바벨론 땅입니다. 창세기 구 장과 십 장에 보면은 이 바벨론에서 일어났던 한 사건이 기록되어 있죠. 바벨론에서 사람들이, 바벨론 사람들이 무슨 일을 하느냐 하면 바벨탑을 쌓게 되죠. 바벨론 사람들이 바벨론 바벨탑을 쌓으면서 그들이 했던 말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창세기 십일 장 사 절입니다. 한번 읽어봅시다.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아멘. 그들이 지금 바벨탑을 쌓으면서 하는 말이 뭡니까? 우리의 이름을 내자는 거예요. 우리의 이름을 높이자는 거예요. 바벨탑을 쌓아서 온 천하에 우리의 이름을 내고 우리의 이름을 부르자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는 바벨론 사람들, 모든 사람들의 그 언어를 혼잡하게 만들어 버려요. 그들을 흩어버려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한 사람, 갈대아 우르에 살고 있었던, 바벨론 땅에 살고 있었던 아브라함을 선택하시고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누구의 이름을 부르게 하고 있어요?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게 하고 있어요. 진정한 예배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거예요. 내 이름을 내기 위한 게 아니에요. 진정한 예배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나를 위한 예배가 아니에요. 받기 위한 것도 아니에요. 예배는 드림이에요. 하나님께 드리기 위해서 시간도 드리고 나의 가장 소중한 것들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아낌없이 드릴 때 여러분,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그 예배가 될 수 있어요. 우리는 예배를 받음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위로받고 평안을 받기 위해서, 또 사업에 축복을 받기 위해서 예배를 드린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아니에요. 예배는 드림이에요. 내 자신을 먼저 드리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날 교회는 두 종류 사람들이 있습니다. 첫째는 관객처럼 구경하는 사람들이에요. 예배를 드리는 것보다 예배를 보는 거예요. 연극처럼 목사님이 얼마나 설교를 잘하나 보자, 보는 거예요.
이런 사람은 절대로 은혜를 받을 수가 없어요. 두 번째 사람들은 예배자로 오는 거예요. 그래서 최고의 예배자가 되기 위해서 내가 하나님께 많은 걸 드리지 못해도 나는 하나님께 최고의 예배를 드려야 되겠다. 내가 세상에서 공부는 제일 못해, 제일 잘하지 못해도 돈은 제일 잘 벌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만큼은 내가 최고의 예배자가 돼야 되겠다. 이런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 이게 참된 예배자인 것이죠.